계란을 가지고 계란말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지금 계란이 8개 준비했는데요. 이걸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베이킹 소다로 깨끗하게 껍질을 문질러서 씻었고요. 여기서 한 8개를 준비했는데 흰자하고 노른자를 분리시켜서 할 거예요. 그런데 흰자는 많고 노른자는 좀 모자라요. 그래서 흰자는 6개만 쓸 거고요. 노른자는 8개를 다 쓸 겁니다. 지금 한번 분리시켜 보겠습니다. 흰자를 여기다 분리하고요. 노른자는 따로 놓을게요. 네, 계란이 이게 알이 좀 작아 가지고요. 계란을 여기를 6개를 하고 여기를 9개를 했어요. 이게 노란자가 충분히 감싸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알끈을 제거하겠습니다. 네, 생수를 한 스푼씩 넣겠습니다. 흰자에도 한 스푼 넣고요. 노른자에도 한 스푼 넣겠습니다. 그리고 소금을 넣고 좀 이렇게 저어주게요. 노른자에는 소금을 조금 넣고요. 흰자는 소금을 넣는 게 아니고 제가 멸치액장이나 아니면은 참치액장을 한 테이블 넣겠습니다. 한 티 정도 넣겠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숟가락이에요. 밥 숟가락 하나를 넣겠습니다. 그리고 많이 저어주세요. 거품이 안 나게 그렇게 저으셔야 돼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소금, 여기는 소금만 넣었어요. 색깔이 혹시 변할지 몰라서요. 이렇게 저어줍니다. 물을 수저로 하나 넣었습니다. 여기는 소금만 좀 넣었습니다. 다 이제 흰자에다가는 양념을 좀 하셔야 돼요. 여기다가는 흰자는 제가 국간장, 멸치액장이나 참치를 한 스푼 넣었잖아요. 여기에다가 이거를 야채를 준비했거든요. 흰파 다진 거 조금, 색깔 나기 위해서 빨간 홍고추, 매운 건 아니에요. 한 개 정도 씨를 빼고 넣을게요. 그리고 부추, 얼린 거라서 제가 물을 조금 뺐어요. 조금만 넣을게요. 그리고 스팸입니다. 스팸도 조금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조금 비린내가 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마늘을 조금 이걸로 한 스푼 넣겠습니다. 그리고 후추를 조금 뿌려주겠습니다. 약간 뿌려주고요. 그리고 참기름도 한 스푼 넣겠습니다. 이 숟가락으로 한 스푼 넣을게요. 그리고 이제 저어주고 이제 부치면 됩니다.
네, 한번 간을 한번 살짝 찍어 먹어보시고 간이 모자라면 소금을 조금 추가하도록 합니다. 네, 이제 구워 볼게요. 네, 불을 세게 하시면 안 되고요. 불을 약간 약하게 줄이셔가지고 기름을 조금 넣습니다. 기름 많으면은 잘 예쁘게 붙여지지가 않아요. 이게 불룩불룩 방울이 생기더라고요. 이걸로 닦습니다. 기름이 있으면 많이 있으면 안 좋으니까 이걸 닦아냅니다. 불은 좀 중약불로 해주세요. 네, 그리고 면장갑을 하나 끼고 그 다음 위에도 장갑을 이렇게 해서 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은 이거 뜨거운 걸 만지기 때문에요. 장갑을 꼈습니다. 그 다음 붙이도록 해볼게요. 먼저 흰자부터 붙이겠습니다. 네, 이거 붙일 때는요, 너무 익어도 이게 찢어지고요. <laughs> 너무 안 익으면 아예 말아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게 계란말이가 그렇게 쉬운 건 아닙니다. 네, 한번 말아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장갑이 필요한 거예요. 이렇게 했잖아요. 이러면 이제 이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좀 몰아줍니다. 그리고 다시 흰자를 굽겠습니다. 이게 재료가 많이 들어가면은 잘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재료를 너무 많이 넣는 건 안 좋아요. 네, 또 돌립니다. 하실 때 후라이팬을 이렇게 저렇게 좀 움직이셔야 돼요. 아니면 여기가 만약 끝 부분이 안 익으면 이게 그냥 말아지지가 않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셔야 됩니다. 처음 이게 하는 중에는 좀 부서져도 괜찮아요. 나중에 끝에 마무리만 잘 하면 되거든요. 네, 뒤집었어요. 근데 이걸 이렇게 밀어줍니다. 그리고 다시 여기다가 기름이 모자라면은 기름 종이를 좀 바르고요. 다시 한 번 더 흰자를 넣겠습니다. 흰자 이제 마지막에 다 넣어 볼게요.
그리고 흰자를 넣는데 너무 두껍게 안 넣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잘 예쁘게 잘 말아지거든요. 좀 이렇게 끄트머리는 <laughs> 이게 내용물이 많이 안 가게끔 계란물만 갈 수 있게끔 하면 더 깨끗하게 잘 말아지겠죠? 네, 끄트머리가 약간 부서졌는데요. 이거는 불균이 안 가서 그런 거거든요. 이거를 마저 이렇게 약간 모을 수 있도록 불균을 좀 쬐어주고요. 그 다음에 노란자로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. 네, 흰자를 밀어놓고요. 그리고 기름을 약간만 두를게요. 그리고 닦겠습니다. 너무 기름 많으면 안 되니까요. 닦고 나서 노른자를 붓겠습니다. 네, 노른자를 일부 부었어요. 노른자가 좀 꾸덕꾸덕 하면요, 흰자를 돌리겠습니다. 흰자가 약간 하다가 부서졌는데요. 하다 보면 이게 잘 되거든요. 자, 한쪽에 노란자가 붙어 있죠? 그러면 다시 불을 잘 조정해서 이렇게 다시 또 돌립니다. 됐어요. 네, 이렇게 또 밀어 놓으세요. 그리고 다시 노른자를 다시 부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노른자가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걸 약간 들어줍니다. 그래서 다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좀 꾸덕꾸덕 하면 돌리겠습니다. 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네, 하고 나서 이렇게 또 밀어줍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노른자를 이렇게 또 부어서 한 번 더 돌릴게요. 그래서 노른자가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제가 노른자를 3개를 더 많이 썼습니다. 왜냐면 그 노른자가, 이게 또 계란이 더 좀 작더라고요. 작은 계란이에요. 그리고 노른자 끝에는 두껍지 않게 하셔야지 잘 말릴 수가 있어요. 안 될 때는 숟가락으로 이렇게 조금 펼쳐주세요. 끄트머리가 두꺼우면 좀 그렇잖아요. 끄트머리가 얇아야 되니까요. 얇아야 싹 붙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두꺼운 부분을 조금 밀어가지고 펴주세요. 네, 꾸덕꾸덕 하니까 또 돌리겠습니다.
됐어요. 또 돌릴게요. 네, 다 돌렸습니다. 잘못하면 후라이팬 때문에, 아이가 주걱 때문에 이게 벗겨지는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. 다 됐거든요. 이제 굳히겠습니다. 끝부분이 덜렁덜렁하니 이렇게 들리는 수가 있어요. 이때는 노른자를 조금 남겨둔 걸 가지고요. 이렇게 좀 붙여주세요. 그래가지고 끝부분이 달랑달랑하지 않도록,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말아서 살짝 구워주시면 됩니다. 계란을 두고요. 이거를 모양을 잡기 위해서 조금 김밥의 모양을 잡고 조금 식혀줍니다. 식히고 나서 잘라야지 잘 잘라지거든요. 네, 어느 정도 식혀져서 제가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. 중간 정도의 칼집을 일단 내고요. 그릇에 다 놓을 건 아닌데요. 그래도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칼을 이렇게 아래 밀면서 쓰시면은 잘 부서지지 않아요. 한 1cm 간격으로 썰어 볼게요. 네, 계란말이 완성했어요. 노른자가 좀 많이 들어가요. 조금만 넣으면은 노른자가 감싸지지를 않거든요. 그래서 제가 3개를 노른자를 더 추가를 했어요. 그리고 양념 중에 물론 흰자에는 제가 멸치 국물 대신에 참치액을 조금 넣었고요. 노른자는 혹시 색깔이 변할까 봐서 제가 참치액을 안 넣고 그냥 소금으로만 간했는데요. 그 흰자 그래 양념을 다 재료를 넣을 때도 참기름을 이 스푼으로 밥숟가락으로 하나 넣으시면은 비린내도 막아줄 수 있어요. 네, 완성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.